오늘 예배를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구 페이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의 말씀, <clears throat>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오늘도 사도 바울의 인사로 우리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사람을 창세전에 예정하사 택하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택하셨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지만 택함을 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 삶을 통해 택하심의 증거들이 드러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택하심의 증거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택하심의 증거들이 드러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고 감사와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 절 상반절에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라고 이 이는이라는 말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헬라어로는 호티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호티는 무엇 무엇 때문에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이 호티는 항상 이 문장의 제일 앞에 나오는데 호티가 앞에 나오는 그 문장은 앞에 있는 문장의 이유나 원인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호티가 이 오 절 제일 앞에 쓰였다는 것은 이 오 절의 앞에 있는 본문 사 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라는 이 사도 바울의 말에 대한 근거가 무엇인지를 이 호티로 연결된 이 오 절 이하의 말씀들에서 밝혀주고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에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선택받은 교회의 특징이 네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특징은 오 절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육 절에서 복음을 기쁨으로 받고 주님을 본받는 교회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칠 절과 팔 절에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구 절과 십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는 재림신앙을 가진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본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교회다. 또 복음을 기쁨으로 받고 주님을 본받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교회이고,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교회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는 신앙을 그 안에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오늘은 첫 번째로 이 오 절에 택하심을 받은 교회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라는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 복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복음이 한자어로 말 그대로 복된 소리, 복된 소식이라는 말인 것처럼 이 헬라어로도 복음을 뜻하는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이 좋다라는 뜻의 유, 그리고 알리다라는 뜻의 앙겔리아가 합쳐져서 유앙겔리온이라는 복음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말은 처음부터 종교적인 용어는 아니었고 이 로마의 황제와 관련된 용어였던 것을 기독교에서 차용한 것입니다. 본래는 이 로마의 새로운 황제가 등극하거나 이 황제가 로마를 떠나서 어딘가 도시를 방문할 때 그 황제의 즉위와 방문을 두고 앞서서 먼저 가서 그곳의 백성들에게 이 황제의 도착 소식 그리고 황제의 즉위 소식을 알리는 것을 유앙겔리온이라고 했어요. 이것이 왜 좋은, 좋은 소식이라고 했냐면 당시에 새로운 황제가 등극하거나 황제가 어느 도시를 방문하면 죄수들에 대한 특별 사면이 있었고 또 방문한 그 도시의 시민들에게는 선물이나 특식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좋은 소식을 뜻하는 유앙겔리온을 사도 바울이 가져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뜻하는 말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기독교가 말하는 복음의 정체, 이 복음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과 영생을 값 없이 선물로 주신다는 것이 우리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우리 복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복음이라는 것은 이 복음이 개인적인 전유물이 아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하듯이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모든 자에게 미치는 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하듯 아담의 범죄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는 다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죄로 인해 죽은 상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의 말씀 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구원과 영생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말이에요. 죽었잖아요. 죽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죽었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구원과 영생의 길은 우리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밖에서 누군가 우리를 살려줄 수 있는 전능한 존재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구원과 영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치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과 같이 우리는 이미 죽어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자 마른 뼈들이 살아난 것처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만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신앙을 선택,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나로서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가 신앙을 선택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 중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삶으로 변화되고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때 비로소 깨달아져요. 아, 내가 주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구나. 그래서 복음은 우리의 귀에 들려지고 또 눈으로 읽혀지고 마음으로 깨달아지지만 결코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것이 바로 이 복음의 역사와 변화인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인 복음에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 복음의 속성은 크게 네 가지인데, 첫 번째 복음의 속성은 말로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 다시 보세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말로 전했다라는 말이 먼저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 당신의 초자연적인 복음을 전하실 매개체로 인간의 말과 글을 사용하셨습니다. 말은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것으로 이 의사 전달에 필수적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복음에는 반드시 말로 전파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그 전하는 말을 듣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 들음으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믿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사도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어떻게 복음을, 데살로니가에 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삼안식일 동안 회당에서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면서 말씀을 가르쳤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과 삼 절 읽어봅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이 복음은 사람의 말과 언어로 전해지기는 하지만 복음이 진정한 복된 소식으로 들리고 받아들여지는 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복음 자체의 능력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사도 바울이 설교를 잘하고 말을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되었습니까? 오 절 다시 보세요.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고린도서 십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폄훼하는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러한 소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의 말도 시원치 않다 하니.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면 아주 이 사람이 굉장한 사람 같은데 사도 바울을 실제로 만나보니까 볼품없고 몸도 약하고 또 설교도 별로더라는 거예요. 예전에 교회에서 설교하고 내려오는데 어떤 젊은 여집사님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설교 참 좋아요. 근데 좀 웃으면서 하세요. 웃어야 성도들이 좋아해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설교가 성도들 좋으라고, 듣기 좋으라고 하는 거 같으십니까? 여러분, 설교는 불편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지 않는데 복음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똑바로 살아라 하는데 그게 듣기 편할 리가 있습니까? 설교자의 설교를 듣고 아, 저 목사가 오늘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고 이를 북북 갈고 듣기 싫어서 몸부림을 쳐야 돼요. 그러다가 결국 그 말씀을 계속해서 듣다가 말씀 앞에 거꾸러져서 주님, 내가 이제부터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내 마음대로 살기를 포기할 때, 그때 비로소 설교가 생명의 말씀으로, 복된 소식으로 들려지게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기를 거부할 때는 설교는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러나 말씀대로 살겠다고 내가 결심하고 순종할 때 설교는 나를 살리고 복되게 하는 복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여기까지요. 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처음 복음을 전할 때는 사도 바울의 이 육신의 약함 때문에 갈라디아의 사람들이 시험에 들 정도였어요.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의 외적인 조건들이 볼품이 없었으면 전도에 장애가 될 정도였겠습니까?
이 주후 이백 년경에 기록된 바울과 데글라의 행전이라는 외경에 보면 이 바울의 외모에 대한 묘사가 나와요. 거기 보면 바울은 대머리와 휜 다리에 눈썹은 서로 맞닿고 코는 매부리에 단신에 다부진 체구를 가진 호감에 찬 사나이. 그는 인간의 모습에 천사의 얼굴을 한 자이다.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모습만 보면 대머리에 다리는 오다리고 이, 이 순악질 여사같이 일자 눈썹에 코는 매부리 코고 키가 작달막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외적인 조건만으로는 절대 호감을 가질 수 없는 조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이 어떻게 합니까? 십사 절 하반절 그 노란 글씨를 함께 읽습니다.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나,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을 처음 봤을 때는 육신적으로는 전혀 매력을 느낄 수 없는 사도 바울이었지만 그가 전한 복음을 듣고 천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만난 것처럼 사도 바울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복음의 속성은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다시 보세요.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이러한 복음으로 일어나는 변화는 사람의 재주나 외모나 능력에 있지 않고 오직 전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능력과 이 능력을 뜻하는 능력과라고 번, 어, 번역된 엔 두나메이라는 말이 이 영어로는 능력으로, with power라고 영어 성경이 번역하는데 이 헬라어인 두나메이의 원형인 두나미스에서 영어의 다이너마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나미스를 일반적인 용례로 사용하면 폭발적인 능력을 나타내는데 이 두나미스가 하나님과 함께 사용되면 의미가 달라져요. 본문 오 절 뒤에 이 능력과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와요? 한번 보세요. 능력과 다음에 뭐예요? 뭐예요? 능력과 성령과 성령이 나오잖아요. 이 두나미스가 하나님과 함께 한 문장 안에서 사용되면 일반적인 용례대로 폭발적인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뜻으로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세 번째 복음의 속성은 뭐예요? 성령으로. 성령께서 이 역사를 주도하신다는 거예요. 능력과라는 말 뒤에 바로 이어서 성령과라고 나오잖아요. 헬라어로는 ἐν πνεύματι ἁγίως라고 하는데, 앞서서 ἐν δυνάμει가 능력으로 with power라고 했던 것처럼 이 성령과 ἐν πνεύματι ἁγίως라는 말은 성령으로 with, with the Holy Spirit이라는 뜻입니다. 성령으로 더불어. 복음이 이렇게 성령으로 임한다라는 것은 복음이 전파되는 그 현장에 성령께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신다는 뜻이에요. 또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영혼에 본질적인 변화를 일으키시는 주체가 누구냐? 바로 성령이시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이 사도 바울과 실라와 이 디모데가 전한 이 전도자들의 복음을 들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복음이 전파될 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복음을 듣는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죄인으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본질적인 변화를 그 마음 가운데 일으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복음의 속성은 큰 확신으로 전해진다는 거예요. 큰 확신으로라는 말을 헬라어로 ἐν πληροφορίᾳ πολλή라고 하는데, 이 πληροφορία, πολία는 확신이나 충만을 뜻하고 뒤에 있는 πολλή는 풍성하다, 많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의 속성 앞에서 세 가지를 말했잖아요. 말씀과 능력과 성령, 이 세 가지는 복음을 듣는 사람에게, 복음을 듣는 사람에게 역사하는 것이라면 이 큰 확신이란, 확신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확신이라는 것은 성령께서 누구에게? 전도자들에게 주시는 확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지금 외치고 내가 전하는 지금 이 복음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을 전하는 전도자가 확신 가운데 외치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확신은 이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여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 한 사건이, 일어난 사건이 뭐였냐면 방언을 하잖아요. 방언하니까 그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합니다. 베드로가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설교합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 공회에 끌려가죠. 또 그것 때문에 투옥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아라라고 협박, 협박하죠. 또 그것에 굴하지 않고 또 목배임을 당해도, 야고보가 목배임을 당해도 그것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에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담대히 말했던 그 전하는 자들의 마음 속에 일어난 확신, 그것을 오늘 본문이 큰 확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둘러싸여서 죽음을 직감하고도 그, 그 와중에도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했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을 목회하고 일 년 육 개월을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역시 이러한 큰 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이 사도 바울의 편지도 그 데살로니가에서 삼안식일, 겨우 삼 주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일을 회상하면서 우리의 복음 전도가 사람의 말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복음은 사람의 능력이나 외적인 조건이나 나의 공로로 인해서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듣는 자에게나 또 그것을 전하는 자에게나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하자면 이 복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능력으로 거룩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고, 성령께서 내 삶의 주도권, 성령께 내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것이고, 복음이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복음으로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 이번 한 주간 복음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복음의 네 가지 구성 요소인 말씀과 능력과 성령과 확신을 우리가 소유할 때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게 변화시키고 모든 염려와 근심과 불안을 떨쳐내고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할 것을 확신하며 복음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